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오월 칠일 여러분들과 장 마감 이후에 이 에스피소프트 최근에 전고점까지 올라왔지만 주가 결국에 조정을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에스피소프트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에이아이 관련, 챗지피티 관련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 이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급속도로 발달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에스피소프트 국내에서 에이아이 관련 대장주로서 전 고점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씀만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당시에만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주가가 눌리는 구간, 조정을 받을 땐 거래 대금이 말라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 대금이 마른 이후 조정을 받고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할 때 거래 대금이 들어온 이후에 지금 전 고점인 이만 오천 원 주가 부딪히고 난 이후에도 조정을 받는 동안 주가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전 고점 뚫어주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으로 반도체뿐만 아니라 반도체와 전력 설비 섹터들 이 순환매가 크게 돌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에이아이 관련 거래대금이 순환매가 돌아줄 때 에스피소프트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는 시점이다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첫 번째로 이 에이아이 관련 일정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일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지 순환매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이 이해가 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 거래대금 상장 이후에 큰 폭으로 거래대금이 몰렸기 때문에 이 상장 이후 거래대금을 제외하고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이 거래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 거래대금에 대한 이탈이 없는 동안에 순환매가 돌아주면서 다시 한번 에스피소프트로 거래대금이 몰리게 되었을 때는 충분히 이 이만 오천 원 전 고점을 뚫어주고 신고가 갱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에스피소프트 앞으로 여러분들이 개별적인 기업 분석뿐만 아니라 이 에이아이 섹터 주요 일정들, 개별적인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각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들 아직까지 전혀 이탈이 없다는 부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보고서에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월 달에 이번 오월 중순쯤에 핵심적인 공시 내용이 하나 나올 겁니다. 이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스피소프트 보유하시면서 핵심적으로 알고 가셔야 될 내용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에 대해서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에스피소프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정뿐만 아니라 거래 대금에 대한 내용들 모두 알아두시고 이 순환매가 돌아가는 내용에 대해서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게 이 자료들 모두 정리해 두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대응을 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에스피소프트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순환매 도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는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주가 눌림 구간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와이씨와 대원전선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고요. 문자 발송 결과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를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보이실 겁니다. 오늘 장전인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제가 이백팔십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와이씨와 대원전선 장중에 각각 십사 퍼센트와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수하시는데 어려움이 절대 없으셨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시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매도 타점 끝까지 책임지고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시작한 흔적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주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가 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개발이 완료되게 되었을 때 시장, 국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반도체 관련 종목의 핵심적인 종목으로 자리 잡으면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과거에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오월달 중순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과거 이력을 토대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는 이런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과 함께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테마가 살아있는 당일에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어려움 겪으셨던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챙겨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 안에서 직접 매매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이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챙겨드렸는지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